오빠는 누구에게나 좋은 분이세요, 안드레이. 그렇지만 어딘지 모르게 생각에 그 어떤 오만한 데가 있는 것 같아요. 하고 마리야는 이야기의 진행보다는 도리어 자기의 사색의 흐름을 더듬는 것 같은 어조로 말했다. 그것은 큰 부덕이에요. 대체 그렇게 아버님을 비평해서 괜찮을까요? 아니, 설사 괜찮다 하더라도 아버지에게 존경 이외의 다른 감정은 불러일으킬 수 없다고 보아요. 나는 아버님과 함께 사는 것을 몹시 행복하게 느끼고 마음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단지 나는 오빠들도 모두 나와 마찬가지로 행복해 주었으면 하고 바랄 뿐이에요. 오빠는 믿어지지 않는 듯 머리를 흔들었다. 오직 한 가지 나에게 괴로운 것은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안드레이. 그것은 종교에 관한 아버님의 사고방식이에요. 그처럼 깊은 지성을 가지고 계시면서 어째서 대낮처럼 명백한 것을 보지 못하시고 길을 헤매고 계시는지 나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것 하나만이 제 불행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도 요즘은 차차 좋아져 가고 있는 듯한 기색이 보여요. 요즘은 아버지의 조소도 그다지 독살스럽지 않게 되셨고 곧잘 만나셔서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시는 수도사도 한 분 계실 정도니까요. 그러나 내가 걱정하는 것은 네가 그런 수도사들과 어울리는 사이에 귀중한 생활력을 헛되게 소모하지나 않을까 하는 것이다. 빈정거리는 듯한 어조이기는 하지만 부드럽게 안드레이 공작은 말했다. 어머나 오빠도 저는 다만 하느님께 기도드리고 언젠가는 내 말도 하느님께서 알아주실 때가 있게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는 거려, 안드레이. 한순간의 침묵이 흐른 뒤 그녀는 수줍은 듯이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다. 그보다도 난 오빠에게 큰 부탁이 있어요.
뭔데 마리야? 아니에요. 먼저 싫다고 하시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줘요. 그것은 오빠에게 조금도 귀찮은 일이 아니고 또 오빠의 인격에 관계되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저 나를 위로한다고 생각하시고 약속해 주세요. 안드루시아. 그녀는 부인용 손가방 속에 한 손을 넣어서 무엇인가를 잡으면서 그러나 아직 그것을 보여주려고는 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 그 태도는 마치 그녀가 쥐고 있는 것이 그 부탁의 대상물이고 이 부탁을 실행하겠다는 약속을 받기 전에는 결코 부인용의 손가방 속에서 그 무엇인가를 꺼낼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것이었다. 그녀는 머뭇거리며 애원하는 듯한 눈초리로 오빠를 바라보았다. 만약 그것이 굉장히 힘이 드는 일이라면 곤란하지만 그것이 무엇인가를 대충 알아차리기라도 한 것처럼 안드레이 공작은 대답했다. 오빠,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생각하셔도 좋아요. 오빠는 아버지와 똑같은 위인이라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생각하셔도 괜찮지만 그저 이것만은 나를 위해서 실행해 주세요. 제발 꼭이에요. 이것은 아버지의 아버지, 즉 우리 할아버지께서 어느 전쟁에도 가지고 나가셨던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서도 그녀는 아직 부인용 손가방 속에서 쥐고 있는 것을 꺼내지 않았다. 그럼 오빠 약속해 주시겠죠? 그야 물론. 그런데 도대체 뭐냐? 안드레이, 저는 이 성상으로 오빠를 축복해 드리겠어요. 그러니 절대로 이것을 떼어놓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약속해 주시겠죠? 그것이 만약 이쁘더나 돼서 목이 늘어지지만 않는다면 그거야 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고 안드레이 공작은 말했으나 그 순간 자기의 이 농담으로 누이 동생의 얼굴이 갑자기 서글픈 표정을 띈 것을 알아채고 그는 후회했다. 고맙다 마리아, 정말 고맙다 하고 그는 덧붙였다.
오빠가 원하지 않더라도 하느님께서는 구원해 주시고 또한 은혜를 베푸셔서 오빠의 마음을 하느님께로 돌아서게 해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느님 속에만 진리와 평안이 있으니까요. 하고 그녀는 흥분된 나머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고 타원형의 낡은 구세주의 성상을 정중한 몸짓으로 두 손에 받들며 공손히 오빠 앞에 내밀었다. 검은 얼굴을 한 그 구세주는 은으로 된 성의를 입고 섬세하게 세공을 한 은제의 사슬에 매달려 있었다. 그녀는 성호를 긋고 성상에 입맞추고 나서 그것을 안드레이에게 내주었다. 그럼 제발 안드레이, 나를 위해서. 그녀의 커다란 눈에서는 선량하고 수줍은 빛이 반짝이고 있었다. 이 눈빛이 그녀의 병적이고 야윈 얼굴을 밝게 해주고 아름답게 하였다. 오빠가 성상을 잡으려고 하자 누이 동생은 그것을 가로막았다. 안드레이 공작은 그 의미를 깨닫고 승호를 긋고 나서 성상에 입맞추었다. 그의 얼굴은 부드럽기도 하고 그는 감동하고 있었던 것이다. 동시에 냉소적이기도 했다. 고맙다. 정말. 그녀는 오빠의 이마에 키스하고 다시금 소파에 앉았다. 그들은 잠시 말이 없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드레이, 제발 옛날처럼 친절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주세요. 리자를 심하게 나무라지 마세요. 하고 그녀는 말을 꺼냈다. 언니는 참으로 착하고 친절한 분이에요. 게다가 지금 그분의 입장은 몹시 괴로우실 테니까 말이에요. 마샤, 나는 지금까지 내 아내를 비난하거나 아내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말을 너에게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대체 어째서 넌 그런 말을 하지? 공작영의 마리야는 얼굴이 얼룩지도록 빨갛게 붉히고 마치 자기가 나빴다고 느낀 것처럼 입을 다물었다. 나는 아직 아무것도 너에게 얘기하지 않았었다. 그런데 벌써 너에게 다 얘기한 사람이 있구나. 그것이 나는 서글프단 말이야.
빨간 얼룩은 더 한층 뚜렷이 공작영의 마리아의 이마와 목과 볼에 나타났다. 그녀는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려고 했으나 말이 입에서 나오지 않았다. 안드레이 공작은 이렇게 짐작했다. 몸집이 작은 공작 부인이 식후에 자기의 회사는 굉장히 불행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무서워서 못 견디겠다고 마리아에게 이야기하고 자신의 운명과 시아버지와 남편에 대한 불평을 울면서 하소연했던 것이다. 그리고 울고 난 뒤 그녀는 곧 잠들었다. 안드레이 공작은 누이 동생이 가여워졌다. 마샤, 한 가지 이것만은 알아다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아내를 비난할 수는 없거니와 또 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아내에 관한 한 나는 어떤 태도에 있어서도 자신을 비난할 수는 없다. 그것은 내가 어떠한 경우에 놓일지라도 언제나 변하지 않을 거야. 그러나 만약 내가 진실을 알고 싶어 한다면, 말하자면 내가 행복한지 어떤지를 알고 싶어 한다면 아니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다. 그럼 아내는 행복할까? 역시 아니다. 어디에 그 원인이 있는지 그건 나도 모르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